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디자인국 디자이너 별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국 DJ 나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홍보국 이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홍보국에서 영상 만들고 있는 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네, 안녕하세요. 라디오국 PD 짱입니다.
저희가 오늘 컨텐츠 촬영을 하러 왔는데 뭐 할 거죠?
빠바.
<laughs> 오늘은 뱅게임에 훈민정음 게임 룰을 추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보드게임 뱅게임을 할 건데 대신 훈민정음을 추가해서 해서 저희가 영어를 쓰면 카드 2장을 버려야 된대요.
오. 그쵸.
그래서 지금 대환장 파티가 일어날 <laughs> 예정이니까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마피아처럼 엄청 길어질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럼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일단 역할 카드 먼저 뽑을게요.
네. 자, 그러면 짱님부터 인물 카드.
바르 캐시디. 저는 생명력 1을 잃을 때마다 카드 더미에서 카드 한 장 가져올 수 있어요.
오, 별이님은
저는 럭키 듀크.
럭키 듀크 카드고요.
카드 펼치기 때마다 두 장을 보고 원하는 한 장을 펼칩니다.
네. 저는 키트 칼슨 카드인데 카드 가져오기 단계에서 더미에서 3장을 보고 가져갈 카드 2장을 고르는.
본인 카드 2장과 다음 차 카드가 뭔지까지 알 수 있는.
저는 페드로 라미레즈라고 카드 가져오기 단계에서 첫 번째 카드를 버려진 카드 더미에서 가져올 수 있어요.
어허.
저는 윌리 더 키드라고 저는 마음대로 쓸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쓸 수 있는.
여러 번 쓸 수 있네.
전 여러 번 쓸 수 있는. 이런 게임에도 가지고 계셨는데.
오.
사거리가
가져가셨나요?
아, 이거 먼저 가져.
일단 내려놓고 시작하겠습니다.
급해요, 급해요.
공격하겠다는 의지.
<laughs>
<laughs>
일단 짱님한테 공격을 하겠습니다.
아, 이전 판에 이제 복수가 <laughs> 이전 게임.
하지만 저는 생명력
자, 쓰셨거든요.
방금 <laughs>
아,
1을 잃을 때마다 카드 더미에서 한 장을 가져오시.
어?
가져오고 온 동시에
갖고과 동시에 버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올리고 하나 더 놔. 아, 오히려 좋은 걸로.
별이님 이렇게 크게 웃는 거 처음 봐요.
네. 그 장면이랑
겹쳐져가지고 이제 하겠습니다. 아, 세 장 볼 수 있죠? 세 장 보고.
2장을 보고.
이렇게
자,
내 거는 다 까발려지고.
이영님은 다음 패를 <laughs>
<laughs>
아하, 저는 일단 이렇게 이쪽에 하나 받아가도 되겠지.
까발려졌다.
좋네요. 저는 선물 하나 더.
강화를 하겠습니다. <laughs>
있으실 줄 알고 제가 한 거죠. 저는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오.
어우, 어우, 잠시.
<laughs> 저는 또 공격을
무섭다.
어우.
하고 싶은 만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섭네요.
자,
저는 일단 야생마 <laughs> 장착하겠습니다.
아우.
제가 하나를 내려놔야 되는데
과연.
공격하겠습니다. <laughs>
아하.
아하.
나. <laughs>
죽는 대신에 하나를 가져오겠습니다.
오히려 좋은 걸 수도?
네.
<laughs> 좋은 걸 수도.
저는 끝났습니다.
자, 마치시고. 자, 두 장을 먹으시고.
많아졌어.
오, 짱님. 어허.
어허.
어호.
오호.
여러분 여기저기 장착하고 계시거든요, 지금.
이게 무슨 일인지.
저 역마차가 있어가지고. 아허. 하고 감옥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고
우와.
복수를 하신다.
다들 100 하나씩 내주세요.
뭐 있으니까.
별이님 없다? <laughs>
급습 당하셨다?
나.
자, 마무리인가요?
네, 끝입니다.
마무리하고.
손에 없어요, 아무것도. <laughs> 다 쓰셨어, 다 쓰셨어.
가벼워지셨어.
시작하자마자.
저는 두 장 썼어요.
일단 이거 너무 거슬리기 때문에 <laughs> 어우, 이건 약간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또 저쪽 신사분께서 이제 선물을 하나 하셔가지고
괜찮아요. 오케이.
아!
너무 좋아하시네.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패도
저 능력이 첫 번째 카드를 여기서 가져올 수 있거든요.
휴.
<laughs>
여기도 백화점이다. <laughs>
백화점이다.
일단 종이가 갖고 싶으니까. <laughs>
자, 역마차 사용하시고.
<laughs> 이거를 <laughs>
아우, 너무,
벌써부터?
아,
머리 아파.
시작합시다. <laughs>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가 시작됐거든요.
저죠. 저는 지금 앞에 두 개가 놓여 있어서
한 장을 뽑고,
원래 이거 먼저, 이거 폭탄 먼저 확인해야 돼요. 안 걸렸어요.
살았어요. 저는 일단 살았어요. 다 <laughs> 살았어요.
오,
저 이제 감옥이죠.
자,
아, 저는 이번 판 쉬어갑니다.
아, 안 나왔어.
<laughs>
제가 하겠습니다.
들어가시고
먼저,
네, 폭탄 먼저.
확인하시고.
살았어요. <laughs>
오, 살았네요. 이거 넘기고,
안돼, 안돼.
다시 시작된 폭탄 돌리기. <laughs>
어우.
오,
나만 아니면 돼. 고민이 많아요. 고민이 많아요.
아, 몇 장이지? 다 이걸 버릴게요. 끝입니다.
네. 이것도 능력이 좀 힘드네요. <laughs> 이거 시작마다 좀 귀찮은데?
네, 배는. <laughs>
아휴. 제가 또 4장이니까 이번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오,
선물이에요. <laughs> 그리고 선물이에요.
다섯. 전 배불러가지고.
네, 또 선물이에요.
전 배불러가지고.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배불러가지고.
선거 방패.
휴, 휴.
저 살았습니다.
안 나왔어요. 와.
살았습니다.
이게 뭐야.
살았어요.
와우.
모양은 같은데 숫자가 달라요.
달라가지고. 자, 다음에 2장 어떻게 진행이 될지.
여러분들 모두 안전하게 해드릴까요?
제발.
<laughs> 안전하게 해드릴까요?
그런 게 있나?
네, 있죠.
그쵸.
왜냐면 제가 요걸로 요걸 버려버리면 <laughs>
아,
낙장불입 아닌가?
저 아직 한다고 얘기 안 했어요.
아쉽네.
네, 모두와 함께 안전을 택하겠습니다.
역시.
저는 그리고 죽이겠습니다.
저 너무 너무 이르지 않나요?
네, 죽여야겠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이르지 않나요? 아, 조금 이른 것 같은데.
죽여야겠습니다. 죽여야겠습니다.
자, 과연
저는 없어요.
이영님 죽었고요.
제 정체는요,
사망하셨습니다.
정체는
이 게임에서 없으면 안 될 인물이에요.
무법자.
아, 거짓말하지 마시고 빨리 죽으세요.
없으면 안 될 무법자.
배신자예요.
아, 좋습니다.
아, 배신자가 제거되었습니다.
보안관 촉이 너무 좋은데요? 오, 역시.
제가 하면 되나요?
네.
귀 열고 있어야지.
좋습니다. 과연
보안관님 가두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무법자다.
무법자인가 보다. 여기 붙어야 되나? <laughs> 이쪽에 붙어야 하나?
잠시만.
일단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한 장?
그쵸, 한
네.
아니, 아, 나 안 돼. 안 돼. 한 장.
아,
장, 한 장, 한 장.
네.
네, 한 장.
오, 이거를
와, 진짜 계속 피어가시네.
아까부터 이전 판부터
뭐지? 보이시나?
역시.
운이 너무 좋으시.
<laughs> 계속 피해가고 계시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두 장.
자.
그 손에 카드
아, 어차피 많아요. 여유가 많아.
맞아, 어차피 부자, 어차피 부자야.
여유가 많아.
자, 일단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두 장 버리고.
아유.
어,
지금 무법자가 너무 뭔가 많아요.
신중하게.
신중.
많아, 뭘 할 수가 없네. 일단 지금은 그냥 넘길게.
네, 넘어가고요. 아, 이거 또 해야 되네.
아, 이제 네, 제게 <laughs> 이제 까발려지는 건가요?
예.
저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뭐 연기도 끝났고. 자, 술통 쓰실 건가요?
네. 응?
네.
아,
네, 방어하지 못하셨고 방어 카드 쓰실 건가요?
네.
아, 방어 카드 있는 걸로. 다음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하면 되나요?
네.
이게 무슨 의미 없는 패인가? <laughs> 이게 무슨
이게 무엇인가?
의미가 없는 패인가?
자, 과연 부관의 선택은? <laughs> 부관의 선택은?
어?
부관의 선택은 어떨지?
아니면 어쩌시려고?
그럼요.
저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왜냐면 의미가 없어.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법자 두 명이 <laughs> 접선을 해버려가지고 아, 예. 마음이 편안하네요.
보안관님 카드 강탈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 카드.
아, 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하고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공격하는.
약간 올림픽 해설 같은 <laughs> 톤이.
어, 일단 줄게요.
오호.
근데 올림픽도 영어 아닌가요?
네, 이상 약간 올림픽 해설. 와,
와, 오히려 좋은 걸로.
진짜 살고 싶은 마음이 없나 봐요, 이거.
충전할게요, 그럼 이제.
결제하시듯이. 아, 저 맥주 한 잔이요.
은행에서 카드 좀 빌릴게요.
카드.
아, 좋아, 좋아.
<laughs> 저도 제 귀
어,
좋아, 좋아.
열었어요.
자, 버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장. 좋아요. 끝인가요?
네, 끝.
아, 또 바쁘게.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일단 저희 같이 쇼핑 좀 할까요, 일단?
아, 좋습니다.
신세계 백화점.
네.
세일 기간.
세일 기간이어가지고. 아, 이렇게 방해하기?
자, 일단 버리세요.
이럴 수가. 일단 후, 후.
<laughs> 일단 버리세요.
오히려 좋고. 자, 그러면 저는 마저 하던 대로 직업정신 투철하게
줄게요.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맞으셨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안녕히 가세요.
아,
자, 제 정체는 무법자였습니다. 아, 아쉽네요. 전 최선을 다했답니다.
좋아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일단은 저 세 장 먹어야 되죠?
카드 부자 되셨어.
네, 부자 됐습니다.
근데 이제 다 버려야 되잖아.
자, 일단은 두 장 더 갖고 올게요. <laughs>
오. 자, 과연.
그리고 저는 조준경으로 이를 가까워지게 하겠습니다.
오.
음.
이러고
한 방 더.
공격하겠습니다.
자, 술통.
하고 그러면 술통을 쓸 수가 없네요.
방어가 아하.
하지만 맞겠습니다.
아하.
아, 그러면 저는 한 방 더 쏘겠습니다. <laughs> 저는 능력 때문에 얼마든지 쏠 수 있어요.
역.
<laughs>
네. 하지만 저는 이럴 때마다 한 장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오히려 좋은 걸로.
그리고 저는 두 장을 버리겠습니다.
설마 한 장 더? 두 장을 버리시고.
끝났습니다.
자, 제 무법자 이길 수 있나요, 저희?
쉽지 않은 것 같은데요.
화이팅! <laughs>
이걸 버리시고.
아, 나 저 방금 영어 써서.
아.
어?
공격 카드 하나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죽겠습니다. <laughs> 저는 부관이었습니다.
아,
전 제 역할 다 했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까지.
다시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 이 그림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자, 제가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 드렸거든요, 지금.
자, 과연 짱님 계속 공격을 이어나갈지.
똑같죠? 저희 셋 다 똑같죠?
저도 가져오는 거였고.
어휴, 하나 더 놔.
어? 뭐 하신 거지?
<laughs>
또 강탈. 네. 하고
자, 무기 바꿨을 때 과연.
전 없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이상입니다.
<laughs> 탈출하셨어.
와, 진짜 운 좋으시다.
진짜 한 번도
<laughs> 하트!
아!
아, 그거 버리면 될 것 같아요.
버리고
뭐 해야 되지?
이제 두 장 뽑으셔야죠.
가져가시면 돼요.
과연.
어, 전 끝.
여기서 마무리.
역마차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장을 드시고. 빨라요, 빨라요.
약 감옥 걸고 공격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공격 받아주시나요?
별이님 인생 쓰셨어.
아, 아쉽게도.
이렇게 흔들리나요? <laughs>
이상입니다. 그래서 하나 버릴게요.
아, 이전 판에서 너무 당겨 쓰셨어요.
아, 이러면 탈출 못합니다.
탈출.
그러면 또 바로 제가 하겠습니다.
아, 빨라요, 빨라요.
자, 맥주 한 잔 먹고 공격하겠습니다.
왜 두 개를 왜?
왜 두 개를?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너무 무법자신데?
손이 잘못했네.
여기 꾼인가?
진짜 무법자신데 이거? 이게 맞나요? 자, 과연
지금 하셨거든요.
방어할 수 있을지.
아까랑 지금 상황이 반대인 거 아신가요?
지금 무기 효과 때문에 한 번 더 뱅이 있다면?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아. 자, 별이님의 차례. 두 개 드셨습니다. 자, 아, 뱅에
하지만 제가 술통을 사용했습니다.
하트.
더 있으신가요?
아,
내실 거 있으신가요? 아니면 버리셔야 되거든요, 지금.
자, 별이님의 선택은?
두 장 버리셔야 네, 없어요.
낼 거 있으시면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어차피 버려야 되니까.
여기는, 아, 이렇게 가져올 수 있나요?
아, 네, 할 수 있어요.
버려야 됩니다.
버려야
버려.
버리는 겁니다.
아,
술통을 이제 없애버리시고.
그럼 이거 하나 버리고.
공격하시기 전에 뺏어버렸으면 <laughs> 나았을
좋았을 텐데
아,
나왔을 텐데.
텐데.
자신을 시험하는 거죠 이제. 네, 보안관으로서의 자질을 이제 시험하시는.
결투 신청하겠습니다.
뱅을 받고 받고 또 받나요?
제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제 본인이
죽는 거죠.
본인.
본인이 죽고 네, 이상입니다.
오, 어려워요.
지금 하나씩 남았거든요.
두 장 먹을게요.
덜덜.
과연 여기서 끝날 수 있을지.
공격하겠습니다.
저 없습니다.
아! 자, 본인의 정체는?
저는 무법자였습니다.
이야!
와우.
오늘 어떠셨나요? 지금
그래님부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저 게임 정말 못하는데 마지막에 이겨서 너무 행복하고요. <laughs> 다음에 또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결국 승리는 못하는 <laughs> 비운의 주인공 역할이 됐던 것 같네요. 그래도 오늘 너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두 판 다 빠르게 끝나서 그냥 관전이 아니었나. <laughs> 그렇지만 관전도 재밌었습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까지 열나고 땀나고 <laughs> 긴장되고 이런 컨텐츠 촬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원래 촬영을 잘 안 하거든요. 저는 사실 촬영자여가지고. 근데 오랜만에 하니까 너무 재밌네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좋았었다.
아, 저는 여기 올 때까지만 해도 이게 도저히 무슨 게임인지 몰랐는데 몇 판 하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었습니다.
당장 가서 사러 가야 될 판이야. 뱅 사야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영상 마지막에 벌칙 영상까지 확인하고 가시는 걸로.
벌칙 영상.
라온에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